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예, 그대로 서요. 그대로 서. 서진아, 여기로 와서 같이 셋이 가다 서. 참 부럽지요, 이렇게 쓰니까. 그죠? 참 다정한 친구들입니다. 그죠? 뭐 누가 어디 가도 같이 이렇게 가고, 또 박구윤 씨가 노래 처음에 혼자 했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참 뜻이 맞아서 우리 박서진 군이 이렇게 와서 장구장단을 또 신바람나게 쳐서, 여러분들 가수 활동하는 거 아시죠? 예, 뭐 아주 방송 전체 공이 아주 우수한 기성 가수를 인정을 해줬어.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그리고 또 여기서 계신 이분은 저 이름이 김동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똥찬 사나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친구는 영화 배우입니다. 영화 배우. 영화를 이제 앞으로 주역을 하겠지만은 주역할 때까지 고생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죠? 박구윤 씨도 초이고 고생했다고. 아, 저도 그거 따라다니면서 선배들 빨래 많이 했어요, 내가. 그럼 빨래 많이 했다고 신발 다 닦아주고요. 또 이동할 때 보따리 7개, 8개 미고 다녔어, 내가. 그 미운 사람들도 그 사람들이 좀 너무했지. 여기다가 그 보따리 맡기면 뭐로. 그래도 열심히 양말 빨고 그랬어, 내가. 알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의리를 알고 뭉친 사나이들 절대 여러분들의 박수에 의해서 성공합니다. 그 말이야. 그러면 뭉쳐서 할까 따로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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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걸 참 보릿고개 때 못 먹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 참 내 아버지 어머니한테 미안해서 얘기를 못한 건데 지금 보니까 세월이 그랬지. 아버지 어머니가 무슨 잘못이 있어. 그죠? 세월이 그랬지. 그 요새 막 그래. 그리고 또 그분들도 그래요. 우리 선배들 보면 많이 돌아가셨지만 여기다가 뭘 당나고 그냥 실릴 게 있다고 여기다가 자꾸 실어 그래. <laughs> 아주 밤늦을 때까지 우리 양말 빨고 그랬다고.
키가 제일 컸는데 그 키로 멈췄어요. 그게 이제 아버지 닮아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이고 예.
아버지 아시죠? 네, 박현진 씨가 요새 이제 또 좋은 곡을 내기 위해서 그 외국에 많이 지금 나갑니다. 뭐 그 사람들이 즐기는 풍은 어떤 거냐, 우리 가요하고 비교해서 어떤 게 우세하고 어떤 게 떨어지느냐, 그래서 감정을 하고 있는데, 아, 정말 훌륭한 분입니다. 그래서 너는 언제 영화 주연 배우를 한번 할래?
저 머지않아 전국 노래자랑 피를 받아서 구윤이 형과 서진이의 피를 받아서 조만간 할 것 같습니다.
그래, 지 맘대로 하는 건 아니지만 곧 주연할 거라고 그럽니다. 기똥찬 사나이 주연 그러면 영화 꼭 보세요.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박구윤 씨 노래 더 해.
예.
예?
예, 두 바퀴도 띄워드리고 싶지만 예, 오늘은 의성뿐이고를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예. 예.
준비됐나? 갑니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머리 위로 손을 올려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내 사랑은 의성뿐이다. 여기서도 여기서도 의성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의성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의성군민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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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고 가고 다같이 돌아서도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송해 선생님뿐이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다같이 박수와 함성! 의성 국민 여러분 화이팅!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다같이 여기서 여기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전국 노래자랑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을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누가요? 내가 붙잡고 가고. 동찬아, 돈 없어도 시작. 돈 없다고 당신뿐이고 우리 나도 당신뿐이고. 좋다. 서진아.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좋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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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성뿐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구윤 씨와 서진, 김동찬 세 분에게 박수 한번 다시 크게 보내주세요. 아,